1번 볼게요. 1번에 다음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지문에서 왜 이 글을 썼는지를 나타내는 문장을 찾아보면은 우리는 문제를 풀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난 금요일 날에 우리 찾아냈어요. 무엇을요? 어떠한 사람이 얻어낸 거예요. 무엇을 얻어냈냐면 공인되지 않는, 승인되지 않는, 권한이 없는 접근을 얻어냈다는 거예요. 근데 어디에 대한 접근이냐면 우리 사용자의 데이터, 그 데이터에는 주소 그리고 비밀번호가 포함이 되어 있었대요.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지난 금요일 날에 어떤 걸 알아냈냐면 누군가가 사용자 데이터에 무단으로 접근했다라는 것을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전히 지금 노력하고 있어요. 뭐 하기 위해서요? 찾아내기 위해서요. 누가 이런 짓을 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그 사람이 할 수 있었는지, 무엇을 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우리 시스템에 get into, 들어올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찾아내기 위해서 우리 여전히 노력 중이에요. 우리는 또한 고용했어요. 무엇을 고용했냐면 세계의 최고 디지털 보안 회사 중에 한 회사를 고용을 한 거예요. 근데 어떠한 회사냐면 우리를 도와줄 회사죠. 근데 우리가 뭐 하도록 돕는 거예요? 우리의 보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돕는 그러한 최고의 디지털 보안 회사 중에 한 회사를 고용을 한 거예요. 우리 정말로 죄송합니다. 뭐에 대해서요? 어떠한 걱정과 불편함이요. 이 사건이 만들었을지도 모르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문장에다가 형광펜 할게요. 이 지문, 이 글을 왜 쓴 거죠? 그쵸. 지금 미안하다라고 사과를 하고 있는 거죠. 이 사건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받았을 걱정 그리고 불편함에 대해서 미안하다라고 결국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우리 고객들의 프라이버시는요, 우리한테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요, 뭘 할 거예요? 우리의 데이터를 보호하는 것이 우리의 최고 우선순위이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모든 것을 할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자, 뭐 하기 위해서요? 확신하기 위해서. 무엇을 확실해요? 이러한 것이 절대 다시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다음에 이 글을 왜 썼어요? 이 질문 왜 쓰인 거죠? 그쵸. 4번 고객정보 유출 사고에 대해서 사과하려고 쓰인 겁니다.